오늘은 일본에서 유명한 생크림 듬뿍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볼을 준비하고 휘핑크림을 부어줍니다. 생크림 듬뿍을 위해 팩 4개를 준비했는데 은근슬쩍 2개만 부어줍니다. 설탕 대충 부어주고 두 팩만 깐 이유는 저에겐 수동 거품기밖에 없기 때문입니다. 이제 막 시작했는데 정신줄을 놓기 시작했습니다. 하다가 포기하고 하다가 포기하고 이렇게 하다가는 생크림 만들다가 포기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남자의 로망 보쉐 드릴을 꺼냈습니다. 대충 위치를 맞춰보고 아, 이것만큼은 안 쓸라 그랬는데 절연 테이프로 드릴과 거품기 도킹을 시도합니다. 오, 작동이 됩니다. 근데 드릴이라서 컨트롤이 어렵습니다. 미세한 마이크로 컨트롤로 드릴을 살짝 눌러주면 오, 아주 작동이 잘 됩니다. 결국 드릴로 다 해놓고 마무리는 손으로 해줘야 제맛이 납니다. <laughs> 재료 준비하는 동안 냉장고에 넣어줍니다. 이제부터는 원하는 과일을 넣어주면 됩니다. 전 멜론을 준비했습니다. 반 자르고 씨를 발라줍니다. 지금 이 장면은 멜론 껍질을 어떻게 깎는지 몰라서 뇌정지가 온 상태입니다. 아, 이렇게 슉 하고 자르면 되는 거였습니다. 잘게 썰어줍니다. 다음 과일은 키위입니다. 키위도 슉 슉 슉 껍질을 잘 깎아주고 잘게 썰어줍니다. 다음은 오렌지입니다. 반 뚝 잘라 껍질 뜯어주고 잘게 잘라줍니다. 다음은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를 길게 잘라주면 과일 준비는 끝났습니다. 마지막으로 식빵입니다. 식빵 테두리 잘라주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. 생크림을 비닐팩에 반 정도 넣어줍니다. 식빵 위에 생크림을 듬뿍 바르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 이유는 이렇게 생크림 위에 과일을 올려주기가 편하기 때문입니다. 영상에서 보니 어떤 순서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대충 눈에 들어오는 과일부터 올려주었습니다. 이 행동이 나중에 큰 파장이 올 거라고는 이때는 몰랐습니다. 이제 과일 위에 생크림을 듬뿍 발라주면 됩니다. 구멍이 좀 더 컸으면 더 이뻤겠지만 비주얼은 이 정도로 만족입니다. 그 위에 식빵 올려주고 비닐랩으로 이쁘게 포장해주면 끝입니다. 냉장고에 1시간 정도 보관해줍니다. 슉! 1시간이 지났습니다. 자, 얼마나 이쁘게 나올까요? 반 잘라주면 아, 뭐 나름 이쁘지만 우리가 원하는 비주얼은 아닙니다. 괜찮습니다. 저에겐 아직 두 개의 빵이 괜찮아. 한 개 더 있어. 마지막은 괜찮을 하하하하. 맛만 있으면 장땡입니다. 이래서 과일 배치가 중요한가 봅니다. 망한 것 같은 샌드위치 한 입 먹어보면 와우, 너무 괜찮은데요? 이거 집에서 꼭 한번 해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 끝.